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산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주셨습니다. 저희들은 오늘을 유월 십일이라고 하는 수요일이라고 하는 날로 약속을 한 그런 새날입니다. 아, 이 새날에 또 우리 귀한 하나님 생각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또 겸손하게 아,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아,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같이 새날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우리에게 오늘도 이렇게 귀한 어, 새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이 새날에 또 건강하게 살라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생명으로 우리를 일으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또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이 귀한 하루를 이렇게 하나님이 깨워주셨듯이 오늘 하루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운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섬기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사업체와 일터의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어제 부른 찬송 오백삼십삼 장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오백삼십삼 장. 예, 우리 가사가 참 좋고요. 예, 우리 다시 한번 오백삼십삼 장. 예, 우리 거기, 예, 같이 부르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못해요라. 밤이나 낮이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살고 지고 세상의 영광 눈앞에 없네. 언제나 주님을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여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여러분, 어제는 우리 일 절, 이 절을 한 번 더 했잖아요. 오늘은 우리 삼 절, 사 절을 한 번 더 합시다. 삼 절, 사 절. 세상의 영광 눈앞에 없네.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예, 주님이 항상 우리의 기업이 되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내 맘에 계시오니, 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여라. 삼 절, 사 절, 오백삼십삼 장. 세상의 영광 눈앞에 없네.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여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예, 우리 어제 이어서 우리 시편 계속해서 우리 삼십 편입니다.
자, 우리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삼십 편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같이 읽고 어떤 말씀이 또 기록이 되어 있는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누겠습니다. 자, 삼십 편입니다. 시편 삼십 편 육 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라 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산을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이 감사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어제 제가 이 삼십 편이 그 전염병, 예, 전염병 사건 그 배경을 가지고 있다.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한 것이 그것이 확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조건을 쉽게 말하면 너 이거 가지고 이 죄에 대한 징계를 이거 택할래 저거 택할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삼 번을 택할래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세 번째를 택했다고 하는 그 배경을 가진, 그래서 그 다윗도 역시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다가 살아나서 쓴 그런 그 시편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그래서 저는 많은 성서학자들이 그렇게 추정하는데 저 또한 거기에 동의를 하면서 그 배경을 가지고 삼십 편을 기록한 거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것들을 더 이렇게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그 내용이 더 리얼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한번 우리 다윗이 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뭘 깨달았는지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그 뭐 이것은 뭐 권면사항이고요. 어, 강연은 아닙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가운데 어, 전염병, 이번 우리 전염병이잖아요. 이 코로나 나인틴이라고 하는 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은 것이 있다고 하면 한번 여러분 좀 글을 좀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요? 예, 뭐 짧, 짧게라도 괜찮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이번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나는 이런 것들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 한번 여러분 나눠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나누는 것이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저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 나는 이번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좀 깨달았다 하는 것이 있으면 한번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요즘은 뭐 그 저기 핸드폰에 그 다 있잖아요. 노트 기능이 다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기록 좀 하셔가지고 한번 좀 쉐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런 어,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한테도 좀 한번 좀 보여주시고 좀 나눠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어제 그 정기 체크업이 있어서 병원을 갔다 왔는데 우리 지난 작년에 왔던 그 제임스 윤 그, 어, 그 메디컬 닥터 있잖아요. 어, 그 친구가 어, 쉐어하더라고요. 이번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깨달은 게 있는데, 그래서 어, 한 시간 넘게 이렇게 에, 그 진료를 하는데 오히려 진료는 안 하고 그런 이야기가 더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좀 깨달은 게 있, 있노라고 하면서 이렇게 효여해 주는데, 아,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예, 은혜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부탁합니다. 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 우리 집사님은, 우리 권사님은, 우리 장로님은, 아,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깨달았구나. 아, 이런, 여러분 다윗은 삼십 편을 깨달은 거야. 이 삼십 편을 그, 그렇게 하고서 깨달은 거야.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한번 어제 보셨겠죠? 이십사 장 보셨죠? 이 전염병 사건을 다윗은 하나님의 사건으로 봤어요. 자, 우리 한번 갔다가 한번 와볼까요? 자, 이십사 장 여러분 어제 읽으셨으면 그거 벌써 감을 잡으셨을 텐데 그 내용이 나오잖아요. 자, 사무엘하 이십사 장 가보실래요? 네. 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가보면 이 전염병 사건을 하나님의 사건으로 본 거라니까요. 자, 보세요. 이십사 장 찾으셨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 그 세 가지의 제안을 하는 게 그 당시에 선지자였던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십삼 절에 십삼 절을 보세요. 이십사 장 십삼 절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고하여 가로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 그 다음에 왕이 왕의 대적에게 쫓겨 석 달을 그 앞에서 도망하는 것, 그 다음에 왕의 땅에 삼 일 동안 온역이 있을 것, 이렇게 세 가지를 제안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다윗은 온역을 정하죠. 온역을. 근데 그 온역 사건을 보세요. 십사 절에 온역 사건을 보세요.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있도다. 여호와께서 긍휼히 크시니 우리가 누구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온역 사건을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사건으로 본 겁니다. 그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긍휼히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왕의 대적에게 세 달 쫓겨다니는 것은 사람의 손에 빠지는 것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거는 예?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사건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건으로 본 거예요. 뭐를? 온역 사건을. 예, 예, 그렇게 본 겁니다. 자, 다시 이제 돌아와서 뭘 깨달았느냐? 예? 여러분 보세요. 시편 삼십 편 육 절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예요. 보세요. 육 절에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내가 잘 나갈 때 나 괜찮아, 건강해. 나 잘 나갈 때 아유, 나 요동하지 않아, 흔들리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었다니까요, 다윗이. 내가 형통할 때, 내가 쉽게 말하면 번성할 때, 내가 그냥 나가서 전쟁만 하면 이기니까, 내가 잘 나갈 때, 야, 나 끄떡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다윗이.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뭡니까? 교만이죠, 교만. 교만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에 이런 전염병이라고 하는 사건을 주셨냐? 우리 그동안 많이 정말 교회까지도 정말 교만했거든요. 그 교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무슨 형태로 드러났어요? 예? 사치하고요, 욕심부리고요, 탐욕내고요. 예? 야, 인간의 욕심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예? 인간의 욕심은 어디까지인가? 인간의 탐욕은 어디까지인가? 교회의 욕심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예? 그러면서 마치 그렇게 하는 것이 다 자기가 이룬 것처럼, 예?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살아왔고요. 인간의 편리함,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 인터넷 통해서 이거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고요. 인간의 도대체 편리함은 어디까지 갈 건가? 예? 어디까지 갈 건가? 우리가 지금 이거 문명의 이거 이 길을 이용은 하고 있습니다만, 예. 이게 진짜 인간의 어떤 편리함은 어디까지 가는? 요즘은 진짜 장도 안 가잖아. 장도. 마켓도 안 가잖아. 전화 한 통화, 그 다음에 전, 전화, 전화에다가 뭐 이렇게 딱딱 스위치 눌러가지고 뭐 이렇게 탁탁 뻔뻔 치고 뭐 오다 해가지고 집까지 갖다 주고 마지. 예? 이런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도대체 인간의 편리함과 인간의 어떤 사치와, 예? 아니 왜 만 명짜리 교회가 필요해요? 왜? 왜 이만 명짜리 교회가 필요하냐고. 예?
왜 여러분 집을 사는데, 예? 왜 막, 막 만 스퀘어 피트, 이만 스퀘어 피트짜리 집이 왜 필요하고, 왜 집이 한 사람 사는데 왜 칠백 채, 육백 채가 필요하고, 자기 한 채면 되잖아. 예? 차도 자기 하나면 되잖아. 인간의 사치, 인간의 욕심, 인간의 편리함. 예? 이건 도대체 어디까지 갈 건가, 어디까지 갈건가. 막 바벨탑 쌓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지금 다윗도, 야, 내가 그냥 잘 나가니까 <laughs> 끄떡없어, 끄떡없어. 여러분, 인구조사 셌는데, 예? 몇 만이라고요? 어제 찾아보셨죠? 사무엘하 몇 만이라고요? 백삼십만이에요. 백삼십만. 사실은 그게 또 역대상에도 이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거기에는 숫자가 더 많아요. 한 백오십만 가량이 돼요. 뭐가? 군인 숫자가. 여러분, 민수기서에 보면 인구조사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건 인구조사하라고 그랬으니까. 예? 그래서 인구조사했는데 남자들 숫자가 이십, 육십만이에요. 육십만. 남자들 숫자가. 그런데 여기 지금 군대 숫자가 백삼십만이니까 그게 한 사백 년 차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했을 때하고 다윗이 나라를 일으킬 때하고 그때 그 기간이 한 사백 년 차이 정도 되는 거예요. 사백 년 만에, 예? 군대 숫자가 백삼십만이 늘어났으니까 얼마나 기고만장했겠냐고 다윗이. 예? 어깨 쫙 펴고 말이지. 그냥 꽉 뭐, 야, 한번 와, 와봐, 와봐. 우리, 우리 군인들 백삼십만이야, 백삼십만. 야, 미국 말이야. 전 세계 지금 다 무슨 문제 있는 데마다 우리 미국 군인 다 하고, 야, 우리 국방비가 얼마인지 알아? 미국의 국방비가? 예? 어제 그 제임스 윤이 그러더라고. 그 얘기 자기 깨달았대요. 미국이 경제 대국이고 의료체계 대국이고 의료 시스템, 최고의 의료 시스템, 예? 최고의 부자. 근데 여지없이 무너졌다는 거지, 이번에. 의사 얘기, 의사 얘기. 의료 시스템 완전히 무너졌다는 거야, 지금 이번에. 이번 사건 통해서. 아무것도 인간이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미국도, 예? 부도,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아무것도. 여러분 보세요. 칠 절에. 칠 절에 보세요. 예? 하반절에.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뭐 했다고요? 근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굴 가리우심에, 하나님이 손 놓으니까, 예? 하나님이 손을 놓으니까 백삼십만 군대 웃기, 웃기고 자빠졌다는 거지. 야, 그거 말, 말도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그러니까 자기가 근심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 칠만이 온역으로 그냥 나자빠지는 거야. 칠만 명이 그냥 죽어버린 거야. 아마 칠만 명 가운데 군인 숫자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아마. 예? 예. 칠만 명 가운데. 온역으로 칠만 명 치신 거거든. 예?
얼굴을 가리우니까 내가 근심한 거예요. 여러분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칠 절이 칠 절. 이거 깨달은 거예요. 이거 다윗이 전염병 사건으로 뭐라고 나와요? 여호와께서 주님의 은혜로 내 산을 뭐 하셨다고요? 굳게 세우신 거예요. 여기 내 산이 뭐예요? 내 산. 여기 산이 마운틴이에요. My mountain. 예? 내 산이 뭐예요? 시온산에 뭐 쓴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쓴 거야. 수도가 쓴 거예요. 그거 누가 세우신 거예요? 누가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굳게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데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우니까 내가 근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얼굴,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우니까 내가 근심이 되는 거야. 예. 그거 깨달은 거예요. 그거 깨달은 거야. 아, 이게 내가 잘나서 이 시온산을 세우고 예루살렘 성을 세우고 군대를 세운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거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이게 세워진 거지 내가 잘나서 세운 게 아니다. 내가 잘나서 세운 게 아니다. 예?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 이거 이번에 깨달아야 돼요. 우리 모두도. 예? 우리 모두도 이거 깨달아야 돼요. 한국에서 전도사 사역할 때, 그리고 또 어렸을 때도 그 늘 이렇게 자라면서 목사님들, 아, 정말 힘들겠다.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하시지? 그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새벽기도 인도하는 거였어요. 야, 목사님들 되게 바빠요. 심방 가고 막 이렇게 막 바쁜데, 예? 하여튼 제가 그, 어, 여기 미국 바로 오기 전에 사역했던 교회가 아이들까지 해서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뭐, 교, 정도 되는 그런 교회였어요. 은재감리교회라고. 예. 근데 그 교회가 목사님이 딱 한 분이에요. 그리고 사역자가 하나도 없어. 아, 그런데 훌륭하게 사역자들을 잘 키우셨죠. 평신도들로. 그리고 전도사도 과거에 사고를 치고 나갔대, 전도사가. 그래서 전도사도 안 뒀던 교회야. 예. 그러니까 목사님 혼자서, 와, 뭐 대단해요. 예. 거긴 뭐 장로님들이 지휘하고 또 장로님들이 뭐, 어, 뭐 다 해요. 어, 예. 또 권사님들이 청소하고. 예. 하여튼 참 귀한 교회였어요. 근데 그 참 옆에서 이렇게 제가 목사님 옆에서 쫓아다니면서 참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새벽기도 언제 준비하시지? 어? 매일 새벽기도 그분이 인도하시거든요. 거기는 뭐 일 년 육, 저 쉬는 날이 없잖아. 주일도 새벽기도, 토요일도 새벽기도, never close야. <laughs> 삼백육십오 일. 근데 와, 저렇게 바쁘게 어떤 때는 저 목사님 쫓아서 심방 갈 때 있거든요. 같이 쫓아서. 그리고 끝나고 나면 막, 막 열 시, 열한 시 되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나는 뭐 새벽기도 안 나갔으니까 <laughs> 그때는 뭐 집, 집도 멀고 그러니까 파트타임 전도사니까 새벽기도도 안 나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와, 그 새벽기도 그렇게 매일 그렇게 하실 때, 야, 어떻게 말씀을 준비하나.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지금 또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예? 지금 삼월 십 며칠부터 지금 새벽기도 매일, 뭐 매일은 아니지만 주 오 일씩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요, 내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 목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아주 절실히 깨닫습니다. 근데 이게 말씀을 계속 주님이 주시니까, 예, 기도하면 주님이 나 목사 이런 말씀, 이런 예화, 이런 생각 어떠냐? 너 지금 그 말씀 가지고 묵상하고 있는데 이러면 어떠냐? 아, 이런 아이디어를 주셔요. 그러니까 이게 참 내가 이렇게 보면서 아, 새벽 기도도 그렇게 맨날 그렇게 하시는 그 기적같이 말씀 준비하고 이런 것도 사람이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근데 우리가 목사들이 그걸 착각해. 저부터도 착각하는 거야. 내가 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내가 잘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말이지. 내가 그래가지고 하는 것처럼. 예? 그래가지고 뭐 수만 명 모이는 교회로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한다고. 예? 다윗이 그런데 이거 깨달았잖아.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뭐라고요? 은혜라는 걸 깨달은 거야. 은혜. 그 다음에 여러분 또 깨달은 게 있어. 구절입니다. 구절. 구절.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내가 지금 죽어가는데 내 피가, 이 피는 뭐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피는 생명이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이 무슨 유익이 있냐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이 무슨 유익이 있냐는 거예요. 아무 유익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생명의 주권이 누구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여러분 깨달은 게 뭐예요? 자신을 뭐라고 고백해요? 여기 뭐가 나와요, 여러분? 진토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이게 티끌, 더스트예요, 더스트. 예. 이번에 우리 그거 많이 깨닫지 않았어요? 예? 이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깨달은 게 뭐예요? 대통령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예? 우리 인간이 이런 전염병 앞에 현대 아무리 첨단 뭐 과학기기가 발달을 하고, 예? 의학이 그렇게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했다 할지라도 이 보이지 않는 전자현미경으로 봐야만 볼, 볼, 보일까 말까 한 그 바이러스 하나 잡지 못하는 인간의 어떤 그 문명의 어떤 약함, 과학의 어떤 그 약함, 의학의 어떤 약함, 인간의 약함, 이런 것들 여러분 이번에 보지 않았어요? 예? 이런 거 보지 않았냐고. 예? 다윗이 그거 깨달은 거예요. 오늘 구절에 전염병 사건을 통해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데, 내가 죽는데 내 피가 무슨 유익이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어찌 진토, 이 진토, 더스트예요, 더스트. 예? 먼지 같은 게, 예?
야, 이런 사실을 지금 자신이 깨닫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러면서 고백한 게 하나님 도와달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십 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소서. 나의 돕는 자가 되게 되소서. 예. 사랑하는 산돌 성도 여러분, 뭘 깨달으셨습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한번 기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기록해 놓으시라고. 전염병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왔는데 이 전염병을 통해서 뭐를 깨달았는가? 예, 뭐를 깨달았는가? 예, 여러분 한번 적어놔 보세요. 예. 그래서 결국 여러분 다윗이 십일 절에 이야기하잖아요. 나의 슬픔을 변하여 뭐가 되게 하셨다? 춤이 되게 하셨다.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도다. 왜 그랬어요, 여러분? 죽다가 살아났거든. 삼 일 만에 전염병 끝났거든. 예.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낮아지는 다윗의 이 참 귀한 고백을 우리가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삼십 편은요, 삼십 편은 이런 거예요. 봉헌할 때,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때, 집을 봉헌하던 성전을 봉헌하던 봉헌할 때, 드릴 때 이 사실을 늘 기억하자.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불려진 찬송가입니다. 불려진 시입니다. 뭐가? 삼십 편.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부탁한 권면한 것들 한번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나누세요. 여러분만 아시지 말고 서로 나누세요. 속해서도 좀 나누고요. 또 저한테도 좀 나눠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생명으로 하나님이 깨워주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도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과 각자의 인생 앞에 아버지 겸손하고 또 바르고 하나님 진실하고 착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체와 인생의 운전대, 하나님 아버지 또한 차의 운전대까지도 하나님이 꼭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